행님아 누나 들어봐봐. 바야흐로 해땡그란 대낮인데 하늘에 어두컴컴한 기운이 약간 스며든 것이 여간 예사롭지 않더라고. 봄인데도 한겨울마냥 쌀랑한 바람이 뱃살을 막 치고 지나가는 것이 이야, 영락없는 블랙데이였구나. 그래서 그런지 입맛이 새싹 돋듯 돋아나버리는 거 있지. 일 년 중 단 하루 있는 솔로들의 유일한 축제 블랙데이를 맞아 맛도 맛이지만 십 년째 불우이웃을 돕고자 명절마다 꾸준히 기부하는 그곳. 참고로 기부는 쌀보다 라면을 선호한다. 어려운 분들은 어차피 정부 양곡을 싸게 사거든. 여튼 명절마다 기부천사가 빙의해버리는 그 중국집, 바로 양덕이동 꼴통차이나. 이름이 다소 꼴통스럽긴 하나 맛과 가격, 인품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졌다고 하니 안 가볼 수가 없었던 것이야. 가게 내부는 솔로 맞춤형 뚝딱으로다가 넓이가 아늑하게 맞춰져 있고 메뉴판은 미술관에서 고흐 그림 볼 때마냥 멍 때리면서 오 분간 감상하게 돼 있다. 기부도 기부지만 가격도 상당히 착하단 말이지. 커피 한 잔 값으로 짜장 한 그릇 쓱싹 할 수 있는 호사를 누리게 해준다. 블랙데이였다 보니 명실상부 중국집 일 티어 짜장면이나 시키려고 했거든. 오잉, 근데 쟁반짜장이 단돈 칠천 원? 재벌 및 권력자들이 서민 몰래 먹는다고 알려진 그 값비싼 음식을 다른 중국집 노멀 짜장면 값으로 사 먹을 수 있는데 안 시키고 배기겠나? 그리고 어찌 검은 음식을 짜장 단 한 그릇만 먹고 갈 수가 있는가? 검정빛깔의 새우 탕수육으로 위장을 아주 숯검댕이치 해볼 심산이었다 이가. 아니 이것은 명부기실 중국집 영 티어 반찬 단무지 양파 춘장 세트 아니오. 요즘 약삭 단무지에 채썬 양파가 유행인데 간만에 고전미를 살린 세팅을 보니 참으로 기꺼운 면이 있더이다. 어허, 중국집 최고전원 반찬은 고독 한 모금이지. 이 검은 빛깔 콜라가 내 속의 어둠을 달콤하게 칠해줄 것이야. 중국집에선 요리부터 나오는 게 인지상정이라 했다. 새우볶음 탕수육이 먼저 입장해 주셨지. 아무것도 비치지 않는 블랙홀 빛깔의 소스에 새우들이 별처럼 빛나고 있는데 접시가 공전작용까지 하니 우주의 모습이 영락없이 이 한 접시에 담겨져 있는 거라. 새우 탕수육이라 이름만 들어도 입에 침이 고일 것 같지? 근데 묘하게 안 어울리더라고. 탕수육의 핵심은 파워감 있는 고기가 강렬한 소스를 견뎌내며 맛을 증폭시키는 건데 새우튀김은 섬세하고 여린 면이 있어서 은은한 그 풍미가 잘 느껴지지 않았다는 거지. 게다가 먹다 보면 칠리 새우랑 달리 소스가 촉촉해서 금방 눅눅해지는데 끝끝내 새우 탕수육이라기보다는 고기를 안 넣은 탕수육의 느낌이 새록새록 나더라고. 누군가에게 미각의 혁명이 될 수도 있겠으나 내 입장에선 혀위의 반란이 아닐까 싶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바삭할 때의 그 맛과 만 오천 원 가격표를 떠올려보면 썩 괜찮았다 싶다. 다만 탕수육은 돼지고기, 칠리는 새우라는 이 차 방정식을 다시금 머릿속에 새기고 왔다. 하지만 새우 탕수육은 에이스가 아니었다는 거. 단돈 칠천 원의 쟁반 짜장면이 꼴통 차이나 일선발이라 할 수 있다. 짜장에서 존재하기 힘든 통실한 새우에 신선한 야채들이 소복소복 들어차 있고 윤기 터지는 면발도 이미 웍에서 제대로 스무 바퀴 구르고 나온 느낌이지.
맛 또한 입속에서 불꽃의 발레를 나빌내고야 마는 것인데 면발 한 올 한 올마다 새겨진 감미로운 불의 흔적이 코끝에서 혀끝까지 섬세하게 터치해준단 말이지. 각종 야채와 해산물까지 같이 어우러지면 이야, 이게 인터넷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키스라는 것인가? 왜 솔로들이 블랙데이에 짜장면을 먹는지 알겠나 모르겠나? 짜장 소스는 짜지 않고 딱 적당하게 중심 잡혀 있어서 면을 다 먹고도 숟가락으로 다 퍼먹게 만들고야 마는데 밥을 못 비빈 게 천추태후의 한이올시다. 저렴한 가격과 뛰어난 맛을 바탕으로 오랫동안 운영하는 동네 맛집을 와봤는데 혼자 온다면 사천 원짜리 짜장, 육천 원짜리 일 인분 탕수육, 딸랑 만원짜리 한 장으로 누구보다 풍성한 축제를 열 수가 있다. 원래 양장피가 유명하던데 예약을 안 해서 못 먹은 게 두 번째 천추태후의 한이올시다. 어차피 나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블랙데이이므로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으니 종종 여기서 검은 빛깔 축제를 열어야 옳게 된 것 아니겠나.